그러셨는데, 관계 중독에 있는 남자인데 아내가 아니면 어떤 치료도 안 된다는 건가요? 저는 외도를 안 한 지 3년이 넘었고 이젠 그런 마음도 호기심도 없고 인생 낭비라는 생각으로 살고 있는데 선생님 영상을 보면 남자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것처럼 말씀하시는데 저의 마음과 다르게 말씀하셔서 궁금합니다. 자, 일단은 관계 중독에 있는 남자다. 즉 외도의 경험을 있어요. 그래서 관계 중독이 이미 발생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중증 심리장애인 관계 중독입니다. 자, 이때 외도는 관계 중독이 있다라고 해서 외도가 발생하는 건 아닙니다. 외도가 멈출 수도 있고, 그리고 외도가 멈춘 채 평생도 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관계 중독이 사라진 건 아닙니다. 그리고 관계 중독으로 나타나는 현상들이 꼭 외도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합니다. 외도가 발생됐다? 그러면 이유여하를 막론하고 관계 중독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관계 중독이 있다라고 해서 외도가 중단된 채 평생 갈 수도 있습니다. 안 하고 평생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관계 중독이 있다 그래서 무조건 외도하는 건 아니에요. 오해를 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외도와 관계가 없어요. 이 관계 중독은 인식장애와 표현장애 두 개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계 중독이 조금씩 악화되면 의식장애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기의 외도를, 관계 중독을 합리화를 시킵니다. 그래서 내 관계 중독은 당연한 게 되는 거고, 그렇게 행동을 하고 난 다음에 나는 당연히 이렇게 행동을 한 거야. 그래서 자기 행동을 정당화시키는 이런 이제 관계 중독이 점점 악화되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관계 중독은 일단 남자에게 관계 중독은 인식장애와 표현장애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작은 스트레스도 매우 힘들게 느끼는 인식장애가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딘가에 또 일도 막 중독되듯이 일도 또 열심히 하게 됩니다. 관계 중독자들이 그래서 일은 잘합니다. 문제는 인간관계를 파괴하는 병이거든요. 그래서 인간관계와 성과 연결이 된다 그러면은 이유여를 막론하고 무조건 관계 중독에서 여자를 나름대로 반응에 자기도 모르게 중독이 돼버립니다. 이혼을 했던 이혼을 하지 않았던 상관없이 관계 중독은 그래서 인간관계를 파괴하는, 인간은 인간을 바라보면서 함께 뭔가를 나누, 열정과 사랑을 함께 가면서 정말 서로가 함께 행복하게 이렇게 살아가는 게 인간인데, 그렇게 가지 않고 반응이 매우 중요하게 되는 그런 인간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 게 관계 중독입니다. 자, 그러면 관계 중독은 치료를 안 하면 어떻게 되느냐? 계속 갑니다. 계속. 외도와는 관계가 없어요. 외도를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니까. 그래서 관계 중독은 계속 지속이 됩니다. 언제까지? 평생. 그런데 좋아지진 않아요. 악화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좋아지진 않아요.
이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관계 중독을 치료할 수 있는 기회는 남자에겐 두 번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조강지처라고 우리가 표현합니다. 아내, 내가 그래도 결혼을 하고 지켜주고 싶었고 순수했던 내 열정을 갖고 함께 해왔던 아내가 있습니다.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겪고 있는 아내, 잘 살아온 아내거든요. 외상 트라우마가 치료되고 난 다음에 남편에게 치료 기회를 주는 거, 그때 치료 기회가 한 번 옵니다. 이 관계 중독을 치료, 외도가 중단이 되고 외도를 안 하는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관계 중독이 중요한 거죠. 그때 한 번 옵니다. 그때 놓으면, 그때 놓고 예를 들어 이혼을 한다든가 그때 놓으면 치료할 기회가 언제 또 오느냐? 내가 필요성을 느낄 때, 아, 내가 진짜 문제가 내 관계 중독이 이렇게 위험한 거였구나라는 거를 아주 절실히 느낄 때 언제예요? 내 인생이 파멸돼서 죽음이 넘나들 때. 그래서 이제는 이놈 때문에 내 인생이 이제 죽게 생겼어요. 진짜 말 그대로 파멸돼 버렸어요. 그리고 나면 필요성을 느낍니다. 어떤 사람들은 파멸되는 과정에서 중간점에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이게 이거였나? 그러면서 내가 절실하게 필요를 해요. 어떤 사람들은 파멸되는 게 내 눈에 보이고 예측이 됐을 때 그때 필요성을 느껴요. 즉 무슨 얘기냐면 관계 중독이 이렇게 위험한 거구나. 아, 내가 절실하게 느낄 때 엄청난 고통을 느낄 그때가 옵니다. 그때 치료 기회가 옵니다. 이때는 아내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이때는. 왜? 내가 필요성을 느끼기 때문에. 아내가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하고 난 다음에 남편에게 관계 중독을 치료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는 이유는 아내가 행복해지기 때문에 남편이 행복해지고 함께 행복해지고 싶어하는 절실함을 갖게 만들게 되는 거거든요. 그게 치료 기회예요. 또 하나는 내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에 치료가 절실히 필요해요. 왜? 회복을 해야 되니까요. 이럴 때 그래도 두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한 번은 외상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아내가 치료를 하고 난 다음에, 치료하고 난 다음에 기회를 줬을 때 그렇게 치료할 수 있는 기회가 한 번은 오게 되고, 또 한 번은 내가 무너져서, 즉 파멸의 길로 들어가서 너무너무 고통스러울 때 필요에 의해 가지고 내가 절실하게 필요하다라고 딱 판단을 하면 그때 또 치료 기회가 옵니다. 이때는 내 자신만이 치료 기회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내가 파멸돼서 죽을 것 같은데 치료하려고 보니까 돈도 없죠, 뭐도 이미 다 날아갔어요. 그런 사람들이 부지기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말은 안 하는 거예요. 왜 거기까지 가야 되는. 그래서 아내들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남편들에게도 이야기합니다. 내가 외도를 해서 아내가 너무너무 고통스러워하고 죽을 것 같아 막 하면은 일단 아내부터 먼저 치료해 주세요라고 제가 하는 이유가 나를 기회를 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나에게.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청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지금 아내가 예를 들어서 외상 트라우마가 치료되었느냐, 만약에 치료가 되지 않았다면 나에겐 아직 치료 기회가 안 온 겁니다. 두 번째는 내가 혼자 분명히 치료할 수 있어? 그럼 나에게 진짜 치료가 필요할 만큼의 고통스러움이 내가 그만큼 파멸이 됐느냐라는 거를 청구해 안 왔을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처럼 내가 이렇게 노력하면 괜찮아질 것 같은데 외도는 안 할 수 있어요. 평생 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관계 중독은 다른 얘기입니다. 관계 중독은 중증 심리 장애인 관계중독, 즉 심리 두 개가 장애가 발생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인식장애와 표현장애, 중독증과 그리고 공황장애 또는 분노장애, 이 둘 중에 하나를 갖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관계중독이다, 외도는 안 하고 있어. 그래서 나름대로 여자도 뭐 이렇게 별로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해. 그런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스트레스가 유입돼 들어와서 내가 힘들어지게 되면 못 견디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못 견디게 되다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뭐를 합니까? 나도 모르게 막 분노가 일어나. 나도 모르게. 이게 왜냐하면 스트레스 발생이 됐을 때 내가 참고 견디게 되면, 참고 견디면 공황장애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이게 참고 견디지 않으면 분노장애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관계 중독이 악화되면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공황장애 또는 분노장애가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표현장애도 악화가 되기 때문에, 즉 중독이 악화되게 되면 의식장애까지 갑니다. 자기에 관련된 관계 중독을 합리화를 시키고 정당화를 시키는 거예요. 의식장애거든요. 이렇게 점점 악화가 돼가는 거죠. 이건 외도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이 점을 꼭 참고를 하시면 되고, 관계 중독을 치료해서 회복을 할 때는 아내의 도움이, 즉 아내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하고 도움이 필요할 때도 있고, 또 하나는 내가 파멸돼서 내가 너무 고통스러워졌을 때 필요성에 의해 가지고 내 스스로가 치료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점을 항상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맞아요. 절실한 마음. 정말 내가 외도를 해서 보니까 이 가정이 말이 아닌 거예요. 내 손으로 이렇게 파괴를 해놨다. 진짜 어떻게 보면은 파멸이잖아요. 가정 자체가 파멸난 거예요. 그걸 깨달았다는 것만으로도 절실함이 만들어져요. 돌아가야 되겠구나. 그러면 아내 외상 트라우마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관계 중독이 중요하죠. 그 대신에 뭐를 해야 돼요? 아내 외상 트라우마도 꼭 치료를 해주세요. 아내 외상 트라우마가 악화되면 관계 중독보다 더 무섭습니다. 관계 중독보다 수십 수천 배 강력한 파괴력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지금 방금 얘기하시면은 아내와 파경 지경까지 갔다가 정신 차린 것 같다. 정신 차린 건 맞아요. 절실한 마음이 있었던 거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지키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고 정말 열심히 살아가죠. 그런다고 관계중독이 치료되는 게 아닙니다. 관계중독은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된다. 중증 심리장애인 관계, 즉 심리 두 개가 이미 장애가 발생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내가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치료법을 적용해서 그리고 치료법에 노력을 하고 그래야 치료가 되는, 나에게 말기암이 발생되는데 내가 내 스스로가 노력한다고 말기암이 치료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제일 아파요. 아무튼 지금처럼 그냥 아내에게 감사하고 최선을 다해서 사는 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아내 외상 트라우마 반드시 치료해 주셔야 되고, 아내에게 지금 말기암이, 심리의 말기암이 발생되어 있는 상태예요, 지금요. 그거는 잘해준다고 되는 게 결코 아닙니다. 이 점을 꼭 감안을 하시고 본인에게도 중증 심리장애 관계중독이 있다. 말기암이 나한테 발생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 인간관계에 관련되는 부분이에요. 그거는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고 노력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그런다고 치료되는 게 아니, 치료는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가능하다 그러면 나의 관계 중독을 치료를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처럼 마찬가지 그 과정에서도 그렇지만 감사해야 하고 뭘 하고, 그러나 나는 이미 치료가 돼 있기 때문에 그게 진짜 굉장히 행복하게 만들어집니다. 행복하게. 그래서 치료에 관련되는 부분을 결코 내가 노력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버리세요. 아내도 외상 트라우마 반드시 치료해야 되고 나의 관계 중독도 반드시 치료해야 됩니다. 평생 언제 어디서 이 관계 중독으로 인해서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생길지 아무도 모르. 지금은 괜찮아요. 그러나 아무도 모릅니다. 핵폭탄 두 개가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아직은 터지지 않았을 뿐이에요. 터지면 그때는 감당 못합니다. 그때는. 이 점을 꼭 염두를 해두시고 어쨌든 지금처럼 하시면서 기회가 왔을 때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외상 트라우마도 고통을 느끼고 아픔을 느낄 때 치료해야 되는 거와 원리가 같습니다. 관계 중독도 절실함을 갖고 있을 때 치료해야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들이 조금 지나서 편안해지고, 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정말 지난 소중한 깨달음을 알게 됐어. 이거였구나 라고 하면 그런다고 관계중독 외상 트라우마가 치료되느냐? 아닙니다. 오히려 안 좋아집니다. 이거 제 말을 그냥 헛되이 듣지 마세요. 이게 치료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심리장애, 중증 심리장애, 외상 트라우마는 치료되지 않으면 무조건 악화돼 갑니다. 무조건 악화됩니다. 일반적인 상처, 일반적인 심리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일반적인 심리 문제는 상담을 한다든가 조언을 받는다든가 여러 가지에 의해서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명상하고 이런 거에 의해서 회복을 합니다. 우리는 그거를 힐링 또는 치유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심리장애, 중증 심리장애, 외상 트라우마는 무조건 치료해야만 돌아올 수 있습니다. 행복으로. 그러지 않으면 계속 악화됩니다. 편안해지면 편안해질수록 점점 악화됩니다. 내가 뭐 깨닫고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인간의 영역이 아니에요. 심리가 이미 고장나버렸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